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4장 22절부터 31절까지고요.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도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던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4장 22절부터 26절입니다. 22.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23. 또 잔을 가지사 감사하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24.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25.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26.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마지막 유월절을 드시던 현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떡과 잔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떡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라고 말씀하셨고, 잔에 대해서는 너희를 위하여 특별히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자가를 통한 대속의 역사에 대해서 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장 27절부터 31절입니다. 27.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28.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29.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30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31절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앞부분에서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비참한 그리고 불행한 결말에 대해서 말씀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도 역시 이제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날 것을 말씀했죠.
그러나 베드로는 강력하게 말을 하죠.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그리고 물론 다른 제자도 그와 같이 말했다고 31절에 말씀합니다. 사람의 열정이죠. 그러나 나중에 얼마 못 되어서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부인하고 다 달아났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월절 만찬장에서 자신의 몸과 피에 대해서, 즉 유월절 음식을 드시면서 포도주와 떡을 제자들에게 주시고 그것이 곧 인류 구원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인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이와 같이 자신의 몸을 드리고 그리고 자신의 피를 흘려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었죠. 십자가의 대속 사역을 앞두시고 예수님은 가룟 유다뿐만 아니라 제자들, 다른 제자들까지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물론 제자들은 다 아니라고 부인했죠. 얼마 있다 그들은 예수님의 예고대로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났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미리 보여주신 것이고요. 이 제자들이 나중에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성령 충만받고 그리스도의 놀라운 증인으로 살았죠. 우린 모두가 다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가룟 유다의 결말과 함께 다른 제자들도 그렇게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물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부인했지만 얼마 못 되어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을 우리가 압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알려주시고 언제나 은혜를 사모하도록 말씀하신 주님, 우리 연약함을 인정하고 언제나 주의 은혜를 간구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